왜냐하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기 때문이요, 혹은 자녀들이 되었기 때문이요. 왜냐하면 너희 많은 사람들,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기 때문이니 거기에는 유대인이나 그리스도인도 없고 노예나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나 여자도 없으니, 왜냐하면 너희가 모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이니라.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이라면 아브라함의 씨이며 너희는 약속에 따른 상속자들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14개의 편지를 쓰셨는데 그 중에는 개인에게 쓴 편지가 몇 개가 있고 나머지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는 지역 교회들 혹은 전체 지역에 흩어져 있는 교회에 쓰신 편지입니다. 갈라디아서는 당연히 갈라디아 주에 있는 교회들에게 쓴 편지인데 편지를 주로 쓰실 시작은 그렇습니다. 그 교회에 관해서 소식을 들었다. 왜요? 로마 교회를 제외하고는 그분이 다 개인이나 전도팀이 가서 교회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교회 사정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떠나고 나서 다른 분들이 가서 목회를 하고 또 자신들과 같이 순회하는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개중에는 올바른 사도들이 있고 거짓 사도임에도 자신들이 오히려 올바르고 이 교회를 시작했던 사도 바울이 그릇되다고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교회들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그 교회를 마치 고통을 가지며 아기를 베고 아기를 낳은 것 같은 어머니의 심정으로, 또 태어난 애들을 올바로 양육하는 영적 아버지의 심정으로 생각하며 편지를 썼던 겁니다. 그러면 갈라디아 지방에 있던 교회들의 문제는 뭐였느냐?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 소위 사도라고 하는 스승들이 와서 가르치기를 너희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살려면은 유대인처럼 개종하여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 줄 아십니까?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따르던 많은 무리들 가운데 12 유대인들을 불러서 사도들이라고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좋은 소식을, 즉 복음을 선포하게 하셨는데 그분들이 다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선포하는 분들이 있었고 나중에 부르심을 받은 사도 바울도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복음을 선포할 때 믿음만 있으면 된다 그랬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된다. 그 믿음을 나사렛에 오신 예수님에게 두면 된다 그랬습니다. 왜? 내가 구약 성경의 말씀을 베풀어 주니까 너희들이 깨달은 게 뭐냐? 아, 참된 신을 믿지 않고 거짓 신들을 믿은 우상숭배 죄를 지었구나. 회개했지? 율법을 들었더니 죄를 깨달아서 회개했지? 그런데 이걸 갚을 방법이 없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죄 대신에 벌을 받아서 그분만 믿으면 죄가 없는 것처럼 된다고요? 믿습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가 없는 것이 이제 완전히 이루어졌다. 그러니 믿음 외에는 다른 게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이게 갈라디아에 있던 교회들이 받았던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일생에 살아있을 때나 영원토록 은혜를 주신 구주십니다. Savior, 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신 Redeemer, 구속자이십니다. 구속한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신에 죄를 뒤집어 쓰셨으니 하나님께 대신 벌을 받았던 대속자이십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였던 그리스도 외에는, 그분이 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 외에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저주에서 벗어나는 길이 없다는 것을 확실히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유대인 사도들이 와서 하는 말이, 야, 너희들은 유대인이 아니고 2등 Second rate Gentile nation, 2등 나라들이야. 우리 1등 유대인들처럼 너희들이 바꿔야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복을 받는 거야. 이렇게 해서 유대인들의 표신 할례도 받아야 되고 사도 바울이 가르쳤던 구약의 모든 계명도 다 지켜야 돼. 그렇게 하고 예수도 믿어야 돼. 아니, 그걸 가르쳤던 12 사도들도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에 8절에 2장 8절에 분명히 그랬어요. 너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Saved through grace by faith alone. 하나님 은혜로 믿음이란 선물을 받고 그것을 붙잡고 아멘 했더니 그냥 구원받았다 했는데, 아니야. 유대인처럼 살아야만도 돼. 은혜가 더 이상 은혜가 아니고 믿음이 더 이상 가치가 없어졌습니다. 그럼 뭐가 올라옵니까? 열심으로 지키는 것. 십계명 열심히 지킬 거야. 613개 sub laws, 자그마한 법들 지켜야 돼. 여러분, 그 말하는 사람들도 자기들도 다 못 지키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걸 가르쳤으니 갈라디아 교인들이 기쁨으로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했다가 이제 플러스 다 해야 된다 하니, 여러분 그게 기쁜 생활 같습니까? 예를 들자면 미국 땅에는 그런 교회들은 몇 개 없습니다. 간혹 개인들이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하는 것 제가 눈으로도 보고 직접 들었지만 대부분도 그렇지 않지만 한국 교회는 특징이 어느 교단에 가도 새벽 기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꾸준히 새벽에 기도하러 가다가 어쩌다 하루를 빠져요. 마음이 편하던가요? 안 편하죠? 뭐가 들어와요? Guilt trip. 죄의식이 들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구나. 아, 오늘은 조심해야지. 잘못하면 벌 받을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이게 갈라디아에 왔던 거짓 사도들이 가르치는 것과 똑같습니다. 믿음이 전부라 했는데 왜 새벽 기도가 전부가 됩니까? 내가 11시 예배인데 자꾸 11시 10분, 11시 20분에 오는데 이거 내가 조심해야지. 하나님이 안 좋아하실 걸. 믿음이 전부라고 했는데 왜 시간이 제일 중요하게 등장합니까? 유대인들이 하는 게 그겁니다, 여러분. 자기들이 정해놓은 시간, 안식일, 토요일, 해 떨어지고 나야 안식일이 사라져. 금요일 해 떨어지면 그때부터 안식일이야. 그거 안 지키면 죽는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어디 갔습니까? 율법이 올라와서 그걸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님이고 중요하지 않게 돼버렸기에 사도 바울이 보니까 큰일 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돌아가심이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왜? 예수님이 전부라고 가르쳤는데 예수님이 10%고 유대인들 식으로 살아야만 90%가 채워져서 100%가 된다 하니 사도 바울이 그럽니다. 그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accursed, 저주를 받으리라. 내가 그런 복음을 전하고 누가 그런 복음을 전하면 똑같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으리라. 천사가 와서 그렇게 가르쳐도 그 천사는 저주를 받으리라. 참으로 천사들 중에 그런 천사들이 있습니다. 사탄이 보낸 천사들은 그렇게 가르칩니다. 사탄이 보낸 천사들은 한국처럼 인도처럼 중국처럼 열심을 다하는 교회들에 와서 교인들을 흔들어 놓습니다. 예배를 자꾸 만들어내서 하나라도 빠뜨리면 하나님께 벌받고 저주받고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처럼 가르쳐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서서히 less important, 덜 중요한 분으로 밀려나게 만들어버립니다. 제목을 제가 나는 왜 그리스도인인가라고 붙였습니다. 나는 왜 그리스도인인가? 매주일마다 아니지만 1년에 한두 번쯤 우리의 베이스, 근본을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사탄은 아주 교묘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각 교회마다 개개인과 부부와 가족들에마다 악한 영들을 파견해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 마음에 엉뚱한 생각을, 잘못된 생각을 넣어주어서 기쁨을 빼앗아가게 합니다. 마음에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 은혜로 나는 깨끗하다 하는 마음을 빼앗아가게 하고, 우리가 죄를 짓고 실수한 것을 기억시켜서 너는 그렇게 해서 용서 못 받아. 당분간 너는 고생해야 돼. 아니면 영원히 너는 이제 회개기도에도 쓸모없게 돼. 자꾸 그런 생각을 넣어줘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 아니게 만들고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전부라고 했는데 그게 모자란다고 생각하게 합니다. 나는 왜 그리스도인인가?
100년 전에 노르웨이에 아주 귀하신 목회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간단하게 설파하면서 쓰신 책 이름이 그렇습니다. 나는 왜 그리스도인가? Why am I Christian? 나는 왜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아닌가가 아니라 나는 왜 그리스도인인가? 오늘 갈라디아 3장 26절에서 29절은 바로 그 부분을 다룹니다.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가? 결론 부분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했습니다. 너희들은 27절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것과 같다. 그리스도의 옷을 벗어버리면 벌거벗으면 너희들은 이름이 죄인이 돼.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죄인을 그대로 두실 수 없어서 자기 아들 예수님이란 옷을 성령님을 불러서 가라고 입혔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 그 옷을 입고 나서 영원히 벗을 수 없어. 요한계시록에 그것을 white robe이라고 그랬죠. 하얀 옷을 입었다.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그리스도 옷이 뭐를 뜻합니까? Righteousness, 의롭다는 뜻입니다. 죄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영물들이, spiritual beings, 영물들이 죄 없는 게 딱 두 종류입니다. 천사들, 하나님의 자녀들. 천사들은 하나님과 자녀들에게 서비스하는 slave들입니다. 노예들입니다. 그러니 온 천지 만물에 하나님의 의로움을 가진 영물, spiritual beings는 그리스도인밖에 없습니다. 우린 그 흰 옷을 성령님이 가져와서 입혀 주었습니다. 그 입히는 표식을 세례라고 합니다. 첫 번째, 왜 그리스도인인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는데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 옷을 입혔다. 그러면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을 너희들이 가지게 되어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첫아들 예수님의 사람으로 오셨을 때 하나님이 주신 타이틀입니다. 자리 이름입니다. 우리에게 너도 내 큰아들 예수와 같이 똑같은 자리를 가졌어.
Christ란 자리를 너희들도 받았어. 그 흰옷, 예수가 깨끗하다고 하는 흰옷을 다 가졌으면 너희들은 다 걸어다니는 Christ들이야. Christ in a man, Christian. 사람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오셔서 하나님 눈앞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 죄 없음으로 있는 둘째, 셋째, 넷째 동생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란 말 자체가 뭡니까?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바꿔준 기름 부음 받은, 의로운 기름 부음 받은, 의로움이라고 하는 righteousness라고 하는 의로움이라고 하는 기름을 성령을 통해서 받은 사람이 그리스도입니다. 그게 그릭 말이고 원어는 히브리 말이니 히브리 말은 메시아크, 메시아 뜻은 똑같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받아서 그 기름이 뭐니? 의로움이었다. 다른 말로는 흰옷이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이제 세 가지가 벌써 왜 그리스도인인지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을 때 그분을 믿었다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옷을 입혀서 우리도 세례로 그리스도의 옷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영물로 죄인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세 번째는 당연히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듯이 저희들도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늘에 수많은 천사들이 있어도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천사들입니다. 우리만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와 같은 아들, 딸로 입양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benefit, 무슨 혜택을 받느냐? 왜 그리스도인이 세 가지가 이제 나왔는데 그랬더니 heirs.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받는 거 우리도 똑같이 상속으로 아버지께 다 받아요. 무엇을? 하늘과 땅을 전부가 우리께 됩니다. 여러분 시편을 읽어보십시오. 곳곳에 시편의 시편 기자들이 한 이야기입니다. 하늘과 땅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건 하나님의 것이다.
창세기 1장에 가니까 하늘과 땅을 6일 동안에 없는 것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자기 모습을 닮은 아들, 딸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그 부부를 결혼시키면서 아들, 딸에게 약속을 합니다. 약속을 하기 전에 명령을 주신 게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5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이걸 우리는 소위 문화 명령이라고 합니다. Culture Command. 열매를 많이 맺어라. 생육하라. 그래서 숫자가 많아져라. 번성해라. 세 번째, 땅 전체를 다 가득 채워라. 네 번째, 그렇게 하고 거기 지금 raw material 원료들만 있으니까 다 개발해서 문명을, 문화를 만들어라. 다섯 번째, 하늘과 땅과 땅 위에 있는 것, 바다에 있는 고기부터 시작해서 공중의 새들이고 땅에 있는 모든 것 have dominion over it, 다스려. 다섯 가지 명령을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제 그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아담이 이 명령 받고도 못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왜? 명령에 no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상속하게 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상속자로. 그거는 혜택을, 보너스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걸 받기 위해서 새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어떻게 하면 만들어집니까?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만들어지니 빨리 오시란 겁니다. 우리 그 상속, inheritance 받고 싶어서 지금 세상은, 아니 이게 지금 엎드려 있는 도다미도 우리말을 잘 안 듣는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세상 전체가 우리말을 듣는 날이 온다 하면 빨리 그날 와야죠. 아유, 그럼 목자님 지금 우리 지금 다 갖고 놓고 뭐 그럼 불타 없어져요, 여러분. 하늘에 뜨거운 태양도 녹아버려요. 밤에 따는 별도 달도 큰 소리로 종이장처럼 타고 녹아지고 없어지고 새로 만들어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건 너희들 거야 하고 주실 때 말 못하는 나무도 꽃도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이 되는 날이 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왜 그리스도인이냐고 가르쳐 주실 때 그렇게 생각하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가졌던 그 불안이 21세기를 사는 저희들에게도 오는데 하나님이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서 믿음이 제일 중요한가를 설명을 합니다. 너희들과 같이 이방신을 섬기던 아브라함을 내가 고향에서 불렀어. 그리고 자기 아버지하고 자기 조카하고 자기 와이프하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했는데 거기서 자기 아버지가 죽으니까 내가 다시 아브라함을 불렀어. 그때 그 사람 나이가 75살이었다. 자기 아내는 65살이었다. 자녀들이 없었다. 그런데 창세기 12장 3절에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얼마나 복을 주냐면 너를 만난 사람이 너를 잘해줘? 그럼 그 사람 내 복 줄 거야. 너를 만난 사람이 너를 함부로 해? 그럼 내가 그 사람 저주할 거야. 그리고 너 안에서 이 세상 모든 나라들이 all ethnic groups, all Gentiles. 그때는 뭐 아브라함도 뭐 젠타일이라는 말도 없고 유대인이라는 말도 없어요. 아직 유대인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지기 전입니다. 그냥 유대인들의 조상인데 너 안에서 이 세상 모든 나라 사람들이 너가 지나왔던 그 모든 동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다 너 안에서 복을 받아. 성경은 그걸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 제가 결론을 읽었지만은 그 앞부분이 분명히 밝힙니다. 갈라디아서 3장에 8절에 성경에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의롭게 되는 것을 미리 보셔서 아브라함에게 미리 복음을 선포하셨다. 복음 내용이 8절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 안에서 모든 나라들이 복을 받게 돼. 무슨 복인가요? 거꾸로 죄를 지었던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하나님 오셔서 이보다 먼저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뭐라고 했어요? 너 아내가 너하고 같이 지금 저주받아 죽을 게 아니야. 자녀를 가졌는데 그 아들이 태어날 때 그 아들이 너희를 꾀었던 사탄 원수 뱀의 머리를 깨버려. 그 뱀은 기껏해야 그 아들의 발꿈치를 물 거야. 그게 첫 번 복음이었습니다. 근데 그 복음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와서 그럽니다. 너 안에서 그게 이루어져서 사탄의 뱀이 머리가 깨져서 완전히 힘을 잃은 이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사탄에게서 해방이 돼서 복을 받게 돼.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 혼자 그 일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 너 이제 유프라테스 강 건너서 남쪽으로 이사가 이민을 갔습니다. 75살에 이민 가서 10년이 지났는데 아내는 자기는 85살에 아내는 75살에 아기가 없으니 하나님, 전 세계에 어떻게 저를 통해서 복받는 일이 이루어집니까? 텐트 밖으로 나와라. 하늘의 별을 봐. 너 셀 수 있어? 못 세지? 너 자녀들이 그렇게 많아질 거야. 예? 그런데 15장 6절에 그 말을 하나님께 듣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했습니다. 믿습니다. 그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고 마음에 믿음을 주었어요. 그래 믿음으로 그 말은 말도 안 되지만은 난 85, 아내는 75. 그런데 저처럼 많은 자녀를 준다고요. 믿습니다. 갈라디아 3장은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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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약속의 씨, 아들, 그 말밖에 없습니다. 율법이란 말이 나온 거 그거밖에 없어요. 율법을 하면은 못 지켜, 저주 아래 죽어를 가르치는 데만 써먹었습니다. 우리가 왜 주일마다 율법을 읽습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데 써먹습니다. 그걸 다 지켜서 의롭게 되겠다는 데 써먹는 게 아니라 깨닫는 데 써먹었던 것입니다. 그랬기에 예수님이 다 지켜버리면서 그 씨가 와서 나중에 다 지켜버리면서 아브라함과 너와 너 씨에게 내가 성령을 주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성령을 통해서 복음이 막 들어가면, preaching이 막 하면 아멘 아멘 하고 받아들여서 복받게 돼. 여러분, 선교가 그게 선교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삶 속에서 믿지 않는 동료들이나 친지들이나 친구들이나 모르는 사람이나 만나게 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영혼 속에 옷 입은 사람들이라 우리 하는 말이나 눈빛이나 모두가 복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가 결정이 되니 우리가 왜 그리스도인인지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새기지 않으면은 그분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은 사람으로 살기가 힘들겠죠. 자칫하면 가짜 유대교 사도들처럼 우리가 행동하여서 처음 믿는 사람에게 엉뚱한 걸 중요하다고 가르치면은 예수님이 너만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너를 통해서 유대인으로 만들고 그 사람도 지옥에 데리고 가는 바리새와 율법사 Hypocrites, 위선자들이라는 우리가 이름을 안 들을 수 있다 장담할 수 있습니까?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그리스도인이 왜 되었는지를 오늘 다시 한번 새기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믿음을 선물로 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믿음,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일평생 다 가도록 새기는 성령의 감동하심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